예쁘세요.
아, 좋아, 좋아.
딱 좋아요? 다행이다. 세상에가 유독 이런 화장이나 이런 거 잘 먹는 것 같아. 카페가 이뻐서, 카페랑 애들이 이뻐가지고.
아이도루야.
미나모로 나온.
귀여워.
죄송해요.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져.
죄송해요, 손님. 미안해요. 눈 감고 있어요.
괜찮아. 인형이라서 아픔을 느끼지 못할 거야.
너무 잔인한 발언이야. 세상에. 하트로 나오나요?
어, 앞에서 보면 하트예요.
다행이네요.
괜찮습니다. 아, 귀여워! 아, 미친! 귀여워!
세상에 이뻐 보이.
아, 웃겨.
뺏긴 네스. 네스 지하 집에서 뺏겼 지금.
더 뺏겼어. 혼자 입음.
다 뺏겼지?
다 뺏겼지? 아니, 구도가 너무 웃긴데?
1110몇 번? 아, 우리 이, 이 방으로.
네스 눈이 왜 이렇게 공허하냐?
선배 사이에 낑겨서. 영광의 토끼 머리띠.
어, 찾았다.
음.
땀나.
어, 근데 CU까지 뛰어갔다 왔어, 그러면?
빠르다, 근데. 그 육상 선수였어.
Oh my god. 잘 쉬어나, 잘 쉬어나. 귀여워. 잘 끼고 있어야 돼. 다행이다. 빠르게.
우리 때문에도 저희는 물량률도 잡고 가격도 내려야 되고.
구경만 쓱 하고 갈까? <laughs> 뭐 있나?
어!
어?
야, 근데 미친 꽝이 개많네.
그러니까, 아니, 또, 침을 이렇게 반반 찢다가 이렇게 싹 다 넣어놓으면 이거
그러니까.
그래도 3,000원짜리 가차긴 하네.
어떻게 알아? 하나만 해볼까? 들었어요. 음, 이거 찍어 주시나? 좀 이따 주세요, 누나.
아야.
콜링.
すみすみません.
엄마니, 아, 홍만이라 하지 말아요.
왜?
사투리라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갔나?
뭐지? 아닌데?
어? 설마 이게 우리 거야?
같다. 근데 귀여워.
괜찮아. 그치만 아직 잃어버린 건 0이잖아.
맞아. 내가 봤을 때 그냥 간단하게 액션 그
누구 one pick이야?
네.
과연?
과연. 흰색? 네? 아니, 무슨 여타 쓰시면 어떡해요. 다시 어.
수영 one pick이야? 어머, 어머.
어.
너무 웃기다. 이러고 얘 나오면 웃기겠다.
그럼 나만 개인, 아니, 그냥 나만 도서관 되는 거야, 그냥.
그냥, 그냥 니, 님 돈
어, 그냥 내 도서관 되는 거야.
오, 과연?
일단 대충. 아,
뭐야?
어? 잠깐만.
어?
그냥 나만 도서관 됐잖아.
어, 얘 걔 아니야. 개츠 닮았다고 와.
어, 나 그냥 나만 도서관.
맞네.
음, 미쳤는데? 뭐지?
액땜
뭐지? 액땜을, 액땜을 여태 쓰지 말라고, 내가.
액땜 효과 되게 길다.
아니, 내 첫 선물 다 쓰시면 어떡해요.
개웃기네.
한 번 더.
미쳤네.
아니, 쌍둥이인데 하나가 없어서, 둘이 하나인데.
아니, 이거 있어. 프리큐어.
이거를 뽑아야 돼. 촬영 중이야?
제발 아는 거, 아는 거.
또 나왔어?
어, 뭐, 모르는 거. <laughs> 아, 아, 게, 괜찮아. 귀여우니까. 어, 나 이건 하, 하나 해야겠다, 나도. 싫어.
주황색 나 아무도 없는데?
그니까 아무도 없네.
어, 피타민 옷이 치고 좋아해.
아, 또 환전해 와야겠다.
나 정환전 해야겠는데? 여기에다가 지금.
얼마를 쓰는 거야?
하지만 지금이 마지막일 수 있잖아.
맞아요?
야.
아, 잠깐만 취향 뽑지 말아봐.
야박하네?
내가 뽑아볼게. 저도 꼭 갖겠습니다.
뭐,
Let's go.
아, 이거 네 개 세트라는 거. 세트로 다,
노란색이야.
아?
노란색. 대딱 거다.
따줘야 돼.
한번 해볼래?
모르겠어.
어? 어? 빨간?
아니다? 보라도, 어, 바로 나네. 근데 이 사람 미쳤는데? 액땜 제대로 했어.
제발.
어,
그치?
양심고.
어.
야, 흰색 나왔으면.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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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바리가 약간 핫핑크긴 하지?
어울리네요.
아쉽네요. 그럼 이제 지나가면, 아, 냄새 이러면 하나 사! 어. 어디로 가볼까? 나가볼까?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뭔가 착착착착해.
뭐지? 내가 당황스러워, 지금.
어. 이제 비도 안 오나 보다.
미쳤나봐, 레전드. 이럴 수 있어?
아, 저기 플라자 뭐 적혀 있는데? 아비에 플라자.
우사겠다, 우사.
아, 우산 살까? 맛있겠다.
와, 미쳤다.
맛있겠다.
과일 미쳤다.
어, 어. 진짜 눈에 보이는 대로 가는 거 너무 웃겨.
야, 이런 재미야.
어.
원래 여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맞아. 재밌다.
이렇게 해왔는데.
아, 피크민이다. 팝업이네? 아, 신칸센 팝업 뭐 그런 거 하나 봐. 사가면 나초는 좋아할 텐데. 핸즈. 어머, 야, 이것 봐. 메타몽이야.
사과를 미친 뭐야? 이거 펼쳐봐도 되네. 헐, 이거 절대 사야 돼.
헐. 4만원?
그냥 써, 어때?
응, 그냥 사!
이거 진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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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니면 저쪽은 조금 저렴한 것 같다. 캐릭터 없는 거.
안 돼.
안 돼.
5천 원 정도 차이가 나. 아, 그러면 이거 거의 4만 원. 나 이 친구 아, 너무 귀여워.
귀여워. 이상해 씨.
펼치는 거는
카이리. 어? 너무 귀엽다.
귀여워. 미친 푸린이잖아. 그,
너무 귀여워. 어, 여기 되게 유니크한 거 많다. 뭐 하는 데야? 영화관이야? 아. 어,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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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 남자.
어, 미친. 아, 살아있어.
살아있었네.
살아있어.
받기 전에 넣어야 되나?
그런가.
으악.
이거는 넣고,
고.
받고,
응. 응, 아, 좋은데? 아니, 우리 개 탔어?
오늘 뭔가 잘 풀리네.
어, 근데
라인업 떴구나. 확실히 이번에 이거 그거지.
미쳤는데?
어, 아니네.
아니, 아니, 다른 거.
그냥 굿즈네.
다른 거.
야, 아니, 얘, 얘도 너무 잘 나왔는데?
아니, 개이쁨 진짜로.
하나 잘 나왔어.
기분.
됐다, 어떡해?
키키. 키키. 비슷할라나? 오! 어, 딱 누, 누이 사이즈인데? 얼만데? 17,000원? 괜찮은데? 우치와도 있고.
아, 진짜 질투나 이런 거 그냥 막 달려있잖아.
이건 뭐야? 야, 그 떨어지는 거 있잖아. 파티클 같은 거. 그거 담아둔 통인가 봐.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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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 하늘에서 내리는 오업.
하늘에서 내리는
어. 헐, 이런 거 처음 봐. 어, 후즈하.
미치겠다. 와, 헐.
헐.
아, 코스온 나 이거 앨범 많은데 가질 사람.
포커스온.
집에 너무 많아.
이거 누구누구 있지?
네스랑, 네스랑, 네스.
네스랑 네스랑 네스.
네스랑, 네스랑.
어! 볼텍션이다.
있다.
이게 일반판인 거고 이게 추.
음. 투.
추양 그 730.
앨범 혹시 필요한 사람 있으면 내 티끌빵 가져가실 분.
이거.
음. 니들 여기 다 있는 사람밖에 없다. 어?
오, 포커스온이다.
아, 여기도 이 순간 나오는데, 우리 갈 때쯤. 정만. 야, 푸세카.
컬러풀 스테이지.
이렇게 뭐 튀어 물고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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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어머, 귀엽지. 어머, 미친. 얼마야? 이거라도
적혀 안 있나?
그런 게 없지 않을까? 어, 이건 얼마 하지 않을까?
안 적혀 있네?
응, 안 좋게 깜빡하게 없는 거.
장사할 기분이 안 돼 있구만.
아야, 아파.
아.
어, 저 죽이시겠다고요?
귀여워. 이거 오기니용 파우치 같은데?
방금 그걸로 열으면, 우와, 진짜. 아, 부럽다.
아, 펜이 나왔나봐.
그 차라고 말한
똑같은 거 같은데?
가격이
그거는 얼마였지? 그것도 5,000원대 아니었어?
500, 550.
그거 5천 원이었을걸?
50일 비싼 거 그냥 여기서 사면 되지 않아?
근데 뭔가 거기는 이런 키홀더가 아닐 것 같은데, 가차니까.
아, 그러네. 여기서만 해볼까?
하나 사.
얘 하나 더 골라. 치즈를 믿기 해볼까? 오늘 치즈 좋아하니까.
어, 어.
치즈를 믿기.
치즈를 위기.
뭐 뽑고 싶은데? 못 가있나?
아, 이거나 이거 묶여있는 거.
아, 4분의 2네?
응.
구두구두.
확률 2분의 1이야. 좋아.
좋아.
얘는 안 뽑히면
어쩔 수 없는 거.
<laughs> 여기.
아, 감사합니다. 누나, 스티커 쓸어놔.
내가 지금. 예쁘지? 아, 정말. 4,000원인데? 근데 너무 좋아.
그러게.
음, 퀄리티 너무 좋다.
아, 근데 진짜 한국 들어가면 이런 거 한 7천, 8천 원.
이건 맞는 말이야. 와, 미친.
너무 귀엽다.
나, 어머, 어머, 바로 담아.
전 다이어리를 쓰기 때문에.
귀여워. 이거 너무 님 옷갈이.
어, 이 실도 너무. 아, 짜증나. 맞아요. 맞는 말이에요.
어, 토끼인데?
근데 내가 다이어리 할 때 이 색을 안 써.
그럼 어쩔 수 없지.
아, 또 다이어리 추금이랑 따로 있구나.
그래서. 이거, 이거. 안 쓰는 건데, 이거는.
귀엽다.
잠깐만.
예쁜 다 담아놓고 나중에 보자.
그냥 다 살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어, 야! 다 사야 되는데.
이거 네 개 사면 4만 원이야. 꼭 명심해.
이거를 다, 다 해서 담아놓고.
네 개 사면 4만 원이야?
아, 네 개래. 아, 열 개, 열 개.
아, 열 개? 아, 그러면 걔도 아닌가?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아, 진짜.
어, 괜찮은데? 이거 한국 가면 7,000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보이는데?
괜찮은데?
어, 치키보다 싼데? 치키도 10개 사면 4만 원이야.
아, 그건 그렇네.
하나 4,000원 비싸다고 생각해. 어때, 우리 도쿄 여행이. 우리 도쿄 여행이.
뭔가, 뭔가 망가졌어.
그 이상형 월드컵 때.
그럴까?
근데 다 귀여워.
합격인데?
4, 4, 16, 만 천.
근데 네 개, 네 개는 할만하잖아?
그니까, 2만 원도 안 한다.
네 개, 네 개는 사도 돼.
어, 야,
이지랄로 선물.
이게 뭐야?
가자.
도장.
와, 누가 어디다 치고.
안 돼.
그니까 내 말이.
아, 같이도 이거 내가 이거 하나병.
이거 그거다. 펠트 재질 스티커.
오랜만이다. 나 어렸을 때 많이 했는데.
어, 귀여워.
내 생각에 이거 두 시간 모자랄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음, 금박이네. 이건 뭐야?
와, 이런 거 부럽다, 커팅이요.
아,
커팅하는 거. 이걸 이렇게 띄워놓고 커팅하는 거.
우와.
어, 편하다. 색깔별로 있네.
이러면은 이 모양으로 나온다. 모양으로.
고양이, 아, 토끼 모양.
난 지금 진행 중이라 좀 파산한 거 안 보여? <laughs> ING 중이라 파산했어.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아니, 영상 찍을 거야. 난 지금 굉장히 파산
이거랑 또 다른 거 아니야?
라인업이 달라. 나 미치게 만들어.
딸기 토끼.
아, 파산했어. 아씨.
이치고 오지상 생각나네.
어.
<laughs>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미치 뭐야, 저게? 너무 귀여워.
그때 갑자기 닌자가 나타났다.
하이야. 가겠지. 뭐라고? 그만해. 나 사야 돼, 그럼.
안 돼.
하겠지 말하는 순간 사야 된다고. 이게 뭐야? 아.
오빠 쓰는 거?
여기 안에 그거 슬리브.
아. 어, 가격이 좀 있네. 6천.
푹신푹신 거리는 거야.
귀여워!
런닝 만나볼 사람.
아, 미친.
빵댕이 만져볼 사람.
너무 귀여운데? 아니, 이건 푹신푹신을 넘은 약간 몰랑몰랑.
말랑말랑 붕빙. 우와, 이렇게 많은 장르 중에서 우리가 없다고? 장르가 이렇게 많은데 우리 애들이 없다는 게 말이 된다 생각.
버튜버는 취급 안 해주나요?
어떻게 보면 짱이다. 짱, 왜 여기 있어?
조금 가짜병 같은데?
짝짱.
3천, 3천 원? 얘는 만 원, 음, MS 한 대? 음, 밖에 없다.
내
아, 근데
얼만데?
13만 원.
여기 면세 안 되나? <laughs> 아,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게 아마 더 싼 게 보평 있을 거거든? 어, 그래서 내가 그걸 살려고 그랬었는데, 그 다, 금방 품절나서,
아, 13만 원? 우치와 망자. 이런 걸 파는구나. 신기하다. 아, 종이도 되게 많이 본 듯한 느낌.
음, 너무 귀엽지?
어, 큰 것도 있어.
큰 거는,
좀 맺는 거?
귀엽다.
근데 얘네 키링이 아니라서 너무 아쉬워.
아, 어디 달 만한 것도 없지.
로 뚫어서 달아.
머리에?
인형 그거 하듯이.
어.
리조, 이진우이 그거 뼈도
이거 되게 귀엽다.
응.
심었는데 안 될 게 뭐가 있어?
아니, 이거 딸기 옷 입은 거 너무 귀여운데? 얘네도 있었겠지?
나갔을 것 같아.
아, 얘는 키링인데.
그러니까, 키링이 없진 않아.
어, 마음이 아파.
근데 얘는,
응. 디즈니당. 근데 나 요즘 스티치가 너무 귀엽던데. 어디가, 어디가. <gasps> 귀여워! 님이 이거 그때 엄청 고민했지 않았나?
아!
어, 너무 귀여워. 공주존이잖아.
근데 너무, 너무, 너무 귀여워.
너무 내 건데?
헐. 이 척백이 달면 딱인데?
아, 그니까, 잠깐만.
가운데 뭐가 있나?
있어, 공주.
아.
알바야?
개 이뻐.
달아봐.
야, 너무 이쁜데?
님 건데? <laughs> 그 리본 커스텀 할 필요가 없는데?
어, 예쁘다.
야, 이거 너무 귀엽다. 반지 보관함.
아,
이거 얘가 결혼식 날 얘가 들고 오잖아.
너무 귀엽다.
솔직히 직장이었으면 샀어.
<laughs> 얼만데? 2만원?
오,
아, 오호라랑 콜라보를 했어?
어, 리들샷 콜라보를 해?
에이.
리들샷 콜라보해서 그래.
무슨 의미로 겨울왕국이랑 콜라보를 한 거지?
약간 바늘 같은 수위 이런 느낌? 너무 공주 거울인데?
어, 내 거야. 얼마인데?
아 이거 탱글티잖아.
3만 5천 원인데? 괜찮은데? 어.
우와.
내 건데?
네? 아내가 못생겼는데? 귀여워. 인형 옷이야?
개체커.
헐, 야, 인형 옷은 좀 탐날지도? 얼만데?
너무 귀여워.
근데 뭐 인형 옷 비싸니까.
아,
음, 그냥 돈까스 하나. 어, 된다, 된다. 다행이다. 근데?
뽑았어. 이거 보고 싶었잖아, 내가.
헐.
근데 기대 안 했는데?
오늘 진짜 금손이다.
왜냐면 내가 맨 처음 갖고 싶다는 게 이거였잖아.
헐.
이게 1등이고, 2등이 약간 그 발레하는 그거였거든. 이게 1등이었어. 응? 그러니?
진짜.
야, 화끈.
언니 권력 쩐다.
근데 많이 안 사가서
마, 많이 안 사갔어.
맥주라 결제 좀 했어. 근데, 근데 오늘 갖고 사려고 했던 거 다 샀어. 아까 포케도 그렇고, 이거, 이게 내가 이거 진짜 계속 갖고 싶다 했거든.
음.
이게 로쿠텐에서만 파는데 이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도 다 다른 데도 배치를 해놓나 보다.
다행히. 약간 마음이 편안해지. 이거 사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졌어. 갖고 싶은 거.
그냥. 이것도 되게 나무다. 안녕. 열심히 일하는구나. 못 알아듣지? <laughs> 알아들을 거야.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되게 약간 스몰 토크를 즐기시는 분이었어. 어. 우리는 말도 못하는데도. <laughs> 아, 여기다. B다. 우리 A지.
아. 이거 연어가 힘들다 그래. 아리야.
체크인. 결제를. 어, 근데 우리는 이미 결제했잖아.
이게 그 숙박세야. 따로 내는 거야.
아.
세금. 어, 세금 내는 거야.
아, 여기야? 우리 1층이야? 좋은데?
여기 계단밖에 없어갖고 2층이었으면 진짜 힘들어. 오! 오?
왜?
오. 내 조신데?
뭔데?
근데 내 문제는 이제 내가 어제 이런 복층 집에서 살인을 한 그걸 일부러
응. 뭐? 왜 봤어?
왜, 왜 살이?
왜
왜, 왜, 왜?
어떤 연쇄살인마가 복층에 살면서 거기서 <laughs> 살인을 한 내가 그런 걸 봤다는 벗어나자 어?
멈췄어야지.
멈추지 못했어.
너무 웃기다. 진짜 거기도 사발이었어.
이건 뭐지? 아, 여기 옷걸이 있다.
조심해, 얘들아. 내가 못한 짓을 할지
이건 방석.
정말 멋있는 세상이 많네요.
그러면 여기가 화장실.
아, 진짜 아무도 안 믿어.
이게
오, 좋은데?
어, 와, 여기 다 있네. 원하는 거 보고 여기서 다 할 수 있어.
뭐지?
아!
오!
괜찮아. 이거 그냥 계속 이렇게 해놓자.
응, 응.
야, 근데 이거
아, 너무 무섭다.
참 걸치, 나 이거 약간 10년 전에 했던.
그래서 이거를, 이불을 그냥 내려서 1층에서 자는 사람들 많더라.
아, 그것도 방법이.
어, 어. 야, 여기서 보니까 너무 무서워.
그래? 괜찮은데?
네, 우리 여기서 네 번 자야 되는데. 어.
영원히 내려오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어.
아, 진지?
어떡할까?
이걸 내려?
내릴까? 일단 올라와 보세요.
내려?
올라와 보세요.
근데 문제는 여기 안락함이 장난 아니야.
어. 뭔가 기분은 좋아.
어. 근데 이제 문제 내려 괜찮아.
아침에 내려가다가 뒤지는 거 아니야?
그 정도라고?
그러니까 지금은 괜찮은데.
지금은 괜찮은데 아침에 비몽사몽 하다가
여기서 잠을 다 깨고 와. 최소한 10분 정도 있어, 여기에. 이런 거.
야, 웃겨.
아니 저기로 뛰어내렸다가 저기로 내려.
그게 더 미친
아까부터 왜 이렇게 자꾸 파쿠리를 하고 싶어해. 아, 파쿠리래, 파쿠르.
이게 더 위험하다. 파쿠리 <laughs> 영상인데? 대본도 안 돼.
이거 침대에는 아무도 안 잘 거지?
제가 자게 될 거.
아, 잘 거야? 이거 좀 한번 누워봐. 삐걱거린다는 사람도 있었어.
아, 진짜? 뭐 그 정도는 상관없는데?
응.
와, 이게 더 무서운데?
응?
손잡이도 없이 얇디 얇아.
아, 아, 그니까.
이거 흔들거려, 지금. 으, 조심해! 무서워!
와, 케이크 미쳤는데?
아!
야.
그래서 이래서 무서워서 안 잔다는 사람 많았어.
제일 무섭다고? 야! 아.
괜찮아?
아.
아, 괜찮아, 거기서 자. 그럼 우리 둘만 밑에서 자. <laughs>
뭐 안 잘 땐 저희 소파 위에 올라와도
응, 응. 여기는 그럼 영원히 안 쓸 것 같은 짐을 올려주는 영상.
영원히 안 쓸 것 같은 짐은 왜 가져왔어?
심지어 20인치에.
아, 그러니까.
아니면 하룻밤만 여기 자볼래? 괜찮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니, 솔직히 다른 거 다 상관없거든? 근데 진짜 농담 아니고 아침에 내려가다가 뒤질 것 같아.
거기서 화장이랑 다 하고 와.
진짜. 아, 씻어야 되는데 어떻게 화장을.
화장품을 갖고 와.
이거 이 방향으로 내려가면 위험하겠지?
어.
어, 뒤돌아 내려와.
나 내려가는 게 무서운데. VT는 어디 들고 가져야 되나? 아,
취향이랑
미는, 미는 거였다.
나 진짜 보여.